무법자 혁신. 아, 이거 너무 범부덱인데요. 개맛없는데 이거. 요거 할까?
자동차.
혁신 무법자. 분열기랑 과학선 좋을지도. 아, 이거 방법이 있어요. 저 그걸로 해가지고 어디 보자. 어떤 거였지? 아, 오. 심감. 뮤리군주. 따이군주. 뭐야 이거. <laughs> 두 개 들어갔구만. 아!
명예롭게.
이거 이기던가? 모르겠네. 이거 했는데도 튕긴다고? 그럼 난 방법 모르겠는데. 아니면 이제 캠페인 들어갔다 사용자 지정 들어갔다가 하는 게 방법이라 하긴 했어. 아니, 사기치지 마라. 님도 치킨 받음? <laughs> 거기에 근데 치킨 누가 후원해주나? 이라거게 개선 넘은 진짜. 안돼, 죽어! 나이스.
그 방식 마음에 듭니다. 새롭게 시작한 지원 병력이 필요하다.
에라이. 이거는 어떻게 할까? 황금! 깨비. 괜히 넣었다. 안녕하세요. <coughs> 아, 뭐야. 나였어? 아니, 3라운드 투력 이거 이씨. 에바야. 몇 댐이야, 몇 댐이야, 몇 댐이야. 그래, 지금 맞은 게 차라리 나.
그런데 지혜가 있기는 한 건가?
지금 맞는 게 뭐야 이거. 오.
그리 되리라. 첫 번째 차손이 승리하리라.
오니? <laughs> 변이 완료. 올해 들어가자. 히어로즈 오브 더 스톰 지금 바로 강림.
죽을 것 같으면 박아야지 저거. 두두두두두두두. 뭐야 이거.
업그레이드 완료.
흐아!
들이대리라.
흐아!
첫 번째 차순 승리하리라.
자, 에너지 본부가 떠준다면은 저는 사기를 칠 수 있습니다. 4렙을 달렸어? 아, 근데 집었네. 보인다. 미라이가 보인다. 미라이. 히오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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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오스. 어이, 너가 기싸마하게 해줄 수도 있어. 어? 지금 내가 채팅창에 손을 올리게 하지 마라. 활동 제한. 언제나 버튼은 준비되어 있다. 지가 괴물충 청해래. <clears throat> 뭐야? 아.
명예롭게.
명예롭게. 아.
업그레이드 완료.
어? 고사?
첫 번째 차순 새롭게 시작한다.
하나 더? 아니, 북쉘프 421님 5만 치즈 쿨돈에 감사합니다. 아니, 이렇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떻게 뭐 하실 말씀이라도 이걸 이렇게 쿨돈에를 잠글까? 고사 넣고 구원이니까 딱 되긴 한데. <clears throat> 여기 굳이 돌릴 필요는 없고 그냥 이거 짚고 엎치면 돼. 헛. <laughs> 5만원 받고 굶기야? 에반데.
아이씨, 트럭 진짜. 지금 트럭은 좀 많이 아픈데.
생추.
<gasps> 검은 배어님 무려 40만 1천 치즈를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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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열심히 발전하는 푸딩이 되겠습니다. 아, 회장님 감사합니다. 아니, 어? 나의 침이 회장님 팔에 닿으면은 그거는 모욕이지. 아, 이거 어떡해.
그런데 지폐가 있기는 한 건가?
밤샘 술집 데이트? 들어가자. 주 14회 방송. 야식 룰렛. 아, 지금 내가 과부하. 아니 이거 어떡하지? 아니 이거 어떡하지? 아니 이거 어떡하지?
배신자에게는 파멸뿐이다.
잠깐만, 이러면은 이거 요거 짚고 돌려야지.
지원 병력이 필요하다.
아니? What the? 돌릴까? 히오스 찾을까 그냥? 빠르게 히오스 찾으면 될 것 같은데 이거?
새롭게 시작한다.
일단 찾아. 알라라크 나중에 찾아도 돼. 가서 써야 돼. 가서 써야 돼. 히오시 찾아! 회장님이 주신 40만으로 히오시 찾아. 히오시 찾아. 모든 돈을 리롤에 쏟아. 거짓말 같지만 오늘 제 생일 맞습니다. 나 4월 1일로 주민등록번호 시작한다고. 아, 만우절 되기 전에요? 저 4월 1일 생일입니다 이랬으면 애들 다 믿었을 텐데. 아, 이걸 안 믿네. 어떻게 이걸 안 믿지?
명예롭게. 업그레이드 완료. 첫 번째 차순 승리하게 시작한다.
아, 제발 나와주지. 아, 제발 나와줘. 아니, 어떻게 할까? 아니, 지금 알라 근데 맛이 없어. 이거 돌리고 떠야 돼. 돌리고 돌리고 떠야 돼 이게. 창고 하나 팔고 넣자. 그러면은 감구 넣고 팔고 넣자.
청원을 말해라.
업은 어디다 주지? 어? 광부? 캬, 이걸 광부를? 아, 근데 이거 알라라크 합칠 때 조심해야 됨. 조지는 수가 있어 이거. 광부. 아, 오히려 좋은가? 오히려 좋을 수도 있다. <laughs> 어차피 알라라크 효과 없잖아. 야, 이거 근데 광부 알라라크 합치면 어떻게 되냐? 황금 되냐? 아니면은 이거 업글만 가져가냐? 황금대? 아니, 무늬만 아니 그냥 이게 카드가 황금이 되는지 아니면 그냥 파란색이 되는지 그게 궁금함.
아, 무조건 황금대? 근데 어차피 알라라크 그걸로 이제 바뀌는 거 없음. 알라라크 바뀌는 거 없어. 어차피 알라라크는 압축기물이야. 더 많은 돈. 더 많은 돈. 알라라크 황금 만들어서 뭐하냐? 응? 육립기물밖에 더 봐? 더 많은 돈. 더 많은 돈. 진짜 자본주의. 뭐야, 그런 것도 있네. 일단 롤 돌려볼까요? 어징조가 어필하네. 아, 말라쉬, 피닉스. 자, 돌리고
새롭게 시작한다.
유전자 편집. 우와! 떴다!
그대의 뜻은 무엇인가?
나 강 히오스. 자, 그러면은 아니 뭐 황강발음. 오 my God!
지원 병력이 필요하다.
Oh my God! 그럴까? 잠깐만. 다음 턴 해봐. 그럼 다음 턴. 인업으로 황강 보내기. 이게 히오스지. 아, 여기서 한방 컷만 안 나면. 근데 웬만하면 안 날 것 같은데? 스택 이거 쌓지도 못했음. 야, 삼보라준이야. 삼보라준이야. 삼보라준. 삼보라준이야. 아, 버텨! 키사마! 진짜 바퀴 미치게 세네 이거.
그런데 지혜가 있기는 한 건가?
어허. 봅시다. 피닉스 피닉스. 이거 영능 써야겠지? 오, 뭐야 이거. 알라라크.
뭐냐?
돌려. What the fuck, man?
새롭게 시작한다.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이게 무슨. 준비됐어? 준비됐어.
탐사 준비 완료.
아! 이걸 히우시르네. 미친 건가?
지원 병력이 필요하다.
알겠습니다, 사령관.
와, 야, 겁나 적은데 실험 표본 많이야. <laughs> 이게 뭐람. <laughs> 투력 0 취급이야. 근데 3개 들어갔어. 보여주나? 큰 거 오나? 표본에 뭐야? 야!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표본 미쳤다. 야, 이러지 마라. 아니 진짜. 아, 이러고 지면은 진짜 억울할 것 같은데. 램뽑은 범죄다. 블리자드는 빨리 램뽑 방지책을 만들어라. 아니 언제까지 discount 이거, 아 discount래, disconnect 이거 할 거야. 죄송합니다. 기물 다 팔았어야 됐다. 죄송합니다 회장님. 그래도 영상각 회장님도 기분 좋으시잖아. 한잔해. 한잔해. 먼저 맞았으니까 괜찮지 않을까? 원래 먼저 맞는 게 훨씬 좋지. 나도 아까 먼저 맞았잖아. <laughs> 도라준 딜 1등인데 이거 맞나요 이거? 아, 이거 영능 한 번 더 써야 되나? 하... 고민되네. 알라라크만 다 뜨면은, 응? 알라라크만 다 뜨면 지금 체력이 그냥
과학은 강력.
와, 미쳤다. 미쳤다! 얘 약하나? 얘 약했던 것 같아. 약했던 것 같아. 와, 이거 뭐야?
전투를 위해 태어났다.
첫 번째 차순 승리하리라. 새롭게 시작한다.
What the 말랑?
와우.
거괴. 이거 영능 써 말어. 영능 써 말어. 아, 근데 히오스 다 나갔네? 그 바를 게 딱히 없구나. 6렙으로 알다리스 같은 것도 괜찮고. 아수복 팔고 대학칼 넣자.
탐사 준비 완료.
<clears throat> 설마 죽겠어? 3만이야. 할만해. 오케이, 할만해, 할만해. 보라준 6. 피닉스도 <laughs> 6. 알라라크? 수없이 많다. 수없이 많다. 네, 서치 좀 해주고. 영능 한 턴 안 꼈으니까 나쁘지 않아. 야, 이거 대군주랑 했으면은 그것도 괜찮았었겠는데? <clears throat> 얘네 둘 만날 때는 무조건 영능 써줘야겠다. 아, 한잔해. 뭐야 이거. 한잔해, 한잔해. 여기서 쓰냐 마냐인데 요건 넣을만한가?
태울까요? 내릴까요?
거차붕은 넣을만해. 넣고 팔고 황암 돌려.
새롭게 시작한다.
Oh my god! 이게 뭐람? 하나 더. 레이너. 알다리스. 알다보다는 근데 아, 말라시가 나은데. 레이너 넣을까? 지금 영능 쓰는 게 나을 것 같긴 한데.
지원 병력이 필요하다.
Oh my god! Oh my god! 이거 어떡해? 이거 어떡해? 이거 어떡해? 핑스 팔아? 핑스 팔아. 핑스 팔아. 핑스 팔아.
무슨 일인가?
말라시 하나 더. 말라시 하나 더. 말라시 하나 더. 아까 팔고. 아! 아, 이게 안 뜨네.
가자. <laughs> 욕심은 부리지 않는다. 11 보라준 11마리. <laughs> 아, 과학선은 신이야. 보라준 딜 16,000. 아, 즐겁다. 아,
명예롭게.
<clears throat> 좋아 좋아. 응? 이거?
전쟁을 시작할까요?
뭐 비공개가 왜 필요하니? 오래 끼물 다 넣어. 아, 이제
새롭게 시작한다.
아, 이게 뭐게요? 야, 말라시 황금 또 보겠네 이거. 아, <laughs> 이거 못 참겠다. 이거 못 참겠다 이거. 히오스 못 참겠다. 히오스 못 참겠다.
새롭게 시작한다.
히오스 못 참겠다. 히오스 못 참겠다. 말라시보단 히오스. 알라라크 나오겠지. 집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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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어. 압축해. 오래 게임을 다 집어 지금. 와, 알라라크 나오잖아? 뭘 먹어도 맛있다. 다음에 히오스 또 업줘야겠죠? 아니 근데 다 중립이라 이거 장막이 안 터지네. 어우 쉣. 야, 담즙 있다. 굴절도 있는데 이거. 근데 담즙 딜 은근 안 올라가요. 으아! <laughs> 말라시. <laughs> 야, 찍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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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혔어. 야, 죽으면 안 돼. 아, 보세 죽었어.
명예롭게.
이게 뭐라. 아! 아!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야, 두 판 뭐야 이건 또. 아.
와우.
아! 아!
<laughs> 엄마, 이거 뭐예요? 나 무서워요. 아! <laughs> 기립박수. 아, 이게 뭐야?
새롭게 시작한다.
야, 이거 먹었네? 괜찮아? 상관없어. 상관없어. 먹어! 먹어! <laughs> 풀합축이야. 이게 뭐야? 와, 미친 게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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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대 안 죽는다. <laughs> 아이, 업글 봐. 업글이 미친놈인데요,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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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나 지금 배 구멍 뚫린 것 같아.
생애 첫 무대가 핵폭탄급 사기판이네.
감사합니다.
푸딩 선불.
아, 감사합니다. 아니, 알라라크 몇 번을 뜬 거임? 히오스도 한 5번 본 거 같은데? 말라시도 5번 넣었어. 와, 미친 게임. <clears throat> 아, 진짜 인생 게임.
와. 아, 업글도 진짜 걸을 거 하나 없네. 와. 인생 과학선. 오. 아이고, 이게 배럭이 없네. 응? 아이고. <laughs> 오케이, 지지. 진짜 생일에 그것도 이런 완벽한 인생 단 한 번 생일에만 뜨는 전설덱. 아, 이게 다 회장님 덕분 아니겠습니까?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올립니다. 오케이, 지지.